안녕하세요. 엄마의 가정식입니다. 요즘 가장 연하고 맛있는 세발나물로요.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겉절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즘 시장에 아주 많이 나와 있고요. 가격도 착하더라고요. 천 원어치 준비한 거예요. 어, 그람수 한 이백칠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사과 반 개 같이 넣을 거고요. 당근 조금, 그 다음에 대파 흰대 부분으로 준비했습니다. 나물이 연해서 별로 다듬을 게 없어요. 식초를 푼 물에 샐러드로 할 거기 때문에 한 두세 번 씻어주세요. 식초 한 스푼 정도 넣었어요. 당근도 약간만 넣어줄 거예요. 당근 네, 채 썰어주세요. 굵은 건 반으로 갈라주고요. 좀 잘게 잘라주세요. 달콤한 맛을 위해서 저는 사과를 넣을 건데요. 사과는 이제 냉장고에 있으면 같이 넣어주셔도 되고 넣지 않아도 됩니다. 근데 사과를 넣으면 훨씬 더 맛있어요.
양파도 잘라놓은 게 있어서 백 그램 정도만 같이 넣을 겁니다. 그럼 채소 준비 다 되었습니다. 나물도 서로 엉켜있기 때문에 듬성듬성 몇 번 잘라줄 거예요. 나물 이름이 세발을 닮아서 세발나물이라는데 이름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드시기 좋게 듬성듬성 잘라주세요. 나물이 연해서 살살 버무려 줄 거예요. 양념 따로 하지 않고 그냥 같이 버무릴 겁니다. 잘라놓은 사과랑 당근이랑 파랑 양파랑 모두 다 넣어주세요. 이 고춧가루 먼저 색을 입힐 거예요. 고운, 되도록이면 좀 고운 고춧가루 사용하시고요. 너무 많지 않게 한 두 스푼 정도만 깎아서 넣어주세요. 색깔이 잘 입힐 수 있도록 이렇게 살살 버무려 주세요. 고춧가루 색깔이 잘 익었어요. 여기에 마늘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. 액젓 두 스푼 넣고요. 멸치액젓이나 뭐 까나리액젓 다 괜찮습니다. 세발나물에 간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간을 너무 세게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약간 깎아서 액젓 두 스푼 넣었고요. 매실청, 단맛을 위해서 한 스푼 더 넣었어요. 매실청 모두 세 스푼 넣었어요. 새콤한 맛을 위해서 식초도 세 스푼 같이 넣어주세요. 설탕은 한 스푼만 넣을게요. 새콤달콤하고 아주 간이 딱 맞고 맛있어요. 여기에 저 깨를 좀 갈았어요. 갈아놓은 깨를 듬뿍 넣어주세요. 한 두 스푼 정도 갈았고요. 살살 마저 버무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봄에 드시면 고기하고 같이 드셔도 맛있고 그냥 샐러드처럼 드셔도 엄청 맛있어요. 가격도 착하고 그 다음에 만드는 법도 좀 간단해서 봄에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맛있게 잘 버무려졌어요.